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이전에 웹페이지를 불러와서 영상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드렸습니다. 특히 mCamRig를 사용하여 영상을 생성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최고의 무료 플러그인이라 부르는 mCamRig 사용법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항상 사용하는 플러그인인 mCamRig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mCamRig는 복잡한 키프레임 작업 없이도 영상에 생동감 있는 카메라 움직임을 추가할 수 있는 플러그인입니다. 이 플러그인은 메뉴 모양의 차이는 있지만 파이널 컷과 다빈치 리졸브 양쪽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기능을 생각하면 믿어지지 않지만 완전히 무료입니다. motionvfx.com에 가셔서 mCamRig를 검색하신 후 구매하시면 됩니다. 설치까지 마치셨다고 생각하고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파이널 컷 프로를 이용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하는 것은 이 플러그인이 현재 보이는 화면인 16:9를 기준으로 동작한다는 점입니다. 영상이라면 클립 위에 간단히 올려도 세로 길이가 길지 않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긴 웹페이지의 스크린샷인 경우에도 현재 보이는 화면을 기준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긴 페이지에서 다른 부분을 보여주려면 원본 클립에서 이동하는 키프레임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는 전에 영상의 웹페이지 넣기라는 제 채널 영상을 보시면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영상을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원하는 클립을 타임라인에 놓습니다. 그 다음 타이틀에서 mCamRig를 찾아 클립 위에 놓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본 설정된 세팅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화면이 확대된 후 mCamRig의 길이만큼 유지되다 다시 축소됩니다. 이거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이 시작점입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시작과 끝부분에 애니메이션을 원치 않으시면 in-out 애니메이션을 원하는 대로 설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시작과 끝부분의 애니메이션이 없이 확대된 화면이 계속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이 플러그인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설명하겠습니다. 확대할 위치를 지정하는 카메라 XY 포지션 기능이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원형 포인트가 하나 생성됩니다. 이 포인트를 확대하고 싶은 위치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메뉴에서 직접 값을 입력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이 원형 포인트를 사용하시면 더 편리합니다. 내용을 진행하면서 위치를 변경해야 한다면 메뉴에서 키프레임을 설정하고 이동하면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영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설정은 Z축 위치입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400으로 기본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영상의 기본 위치를 0으로 생각했을 때 Z축, 즉 화면에서 눈 방향으로 마이너스 400포인트가 이동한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 디스플레이 표시되는 거라 거리는 변하지 않았지만 이게 눈이랑 가까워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눈이랑 가까워지면 커져 보이죠? 만약 0으로 이동하면 초기 위치로 돌아가고 플러스 값이 되면 더 뒤로 빠지는 겁니다. 마이너스 값이 더 커지면 점점 더 앞으로 나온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나 이 설정을 적용하면 원래 선명했던 영상이 블러 처리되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는 영상의 위치와 포커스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즉, 영상은 이렇게 앞쪽에 있지만 포커스는 원래 위치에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손 두 개를 겹치고 앞뒤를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 이 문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Focus Offset이라는 설정을 확인하면 초기 값이 마이너스 400으로 Z축의 디폴트 값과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을 방금 조정한 값과 동일하게 설정하면 포커스가 딱 맞춰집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두 설정은 함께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만 하는 것은 화면을 확대하기 위해 키프레임을 설정한 것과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각 축에 대한 회전을 추가해줍니다. 회전은 이 다이얼 모양을 조절해 진행합니다. X축을 움직이면 화면이 위아래로 회전하고 Y축을 움직이면 좌우로 회전합니다. Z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면 화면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 세 축을 이용하여 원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진 영상도 만들 수 있죠. 위치 이동 키프레임을 추가해 볼까요? 여기에 키프레임을 하나 설정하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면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저는 주로 이 세 가지 도구를 사용하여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몇 가지 유용하게 알아두면 좋을 추가 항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Fade Opacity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는 시작과 끝부분에 Fade In과 Fade Out을 추가하는 것으로 상황에 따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In, Out 애니메이션이 활성화되어 있어야만 작동합니다. 두 번째로 각 축마다 포지션 레이트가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의 움직임을 주기 위해 키프레임을 설정했었는데 이 세 가지 항목을 설정하면 정해진 만큼 자동으로 움직이는 액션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방법의 차이이므로 두 가지 중 선택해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키프레임을 만드는 게 좀 더 편하게 느껴지더군요. 그 아래에는 Easy In Out 설정이 있지만 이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 사용하지 않습니다. 더 아래로 내려가면 로테이션 레이트 설정이 있는데 이는 포지션 레이트와 동일하게 키프레임을 설정하지 않고 자동으로 회전시키는 방법입니다. 포지션의 경우에는 직접 키프레임을 찍는 것이 더 쉽지만 회전은 이 레이트를 움직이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모든 축에 대해 설정이 가능하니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이 rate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값이 계속해서 움직이니까 중간에 멈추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키프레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Rotation Ease In Out 설정이 있지만 이 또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 사용하지 않는 항목입니다. 그 아래 Camera Angle of View 항목이 있습니다. 생각한 대로 동작하지 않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Y축 회전을 조정하지 않으셨다면 Z축을 이동하는 효과라고 생각하면 아주 쉽습니다. 기존에 Z축을 이동하면 focus offset을 함께 이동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 항목을 조정하면 두 항목을 따로 조정하지 않아도 Z축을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바를 움직이면 포커스를 유지한 상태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Y축 회전을 주면 이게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니 요거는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DOF Blur Amount는 예상하신 대로 blur의 강도를 바꾸는 역할입니다. Focus Offset Rate는 포커스를 이동하는 역할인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원하는 대로 동작하지 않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잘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ear Far Focus는 포커스된 포인트 기준으로 앞뒤의 포커스 범위를 설정합니다. 이는 렌즈의 심도를 조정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Infinite Focus는 말 그대로 전체 포커스를 다 맞추는 기능입니다. 그 아래의 다른 설정들은 기본 상태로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아래에 Pixelate On Off가 있습니다. 이런 영상 보신 적 많으시죠? 이것은 우리가 LCD 화면을 매크로 렌즈로 아주 가까이 촬영할 때 보이는 모습입니다. 실제 이렇게 촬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버튼 하나로 동일한 효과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화면을 아주 가까이 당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Pixelate를 켜주면 이렇게 됩니다. 마치 LCD를 매크로 렌즈나 확대경을 가지고 직접 촬영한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 아래 항목은 아주 직관적이라서 조정해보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아주 그럴듯하지 않나요? 이거 적절한 곳에 사용하면 영상 품질이 아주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다음은 화면의 마스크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마스크는 상하, 좌우 동일한 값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저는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아마 필요하신 분들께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Wiggle On Off 기능은 화면을 흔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화면이 흔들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지만 strength와 frequency를 낮추면 꽤 괜찮은 효과가 들어가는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Randomness 기능은 새롭게 적용할 때마다 한 번씩 눌러줘야 이전 효과와의 움직임과 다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그라운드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화면에 회전을 많이 주면 배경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백그라운드 컬러를 이용해서 배경 색상 정도를 바꾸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 외의 값들은 특별히 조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되네요. 어떤가요? 제 생각에 mCamRig는 무료 플러그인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원활하게 작동하는 무료 플러그인이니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필요할 때마다 사용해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